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고유경입니다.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노총 등 단체들은 십사일 서울 시내 서른 곳을 포함한 전국 사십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전국 민중대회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부와 경찰은 지난 광복절 집회 때와는 다르게 관대한 입장을 보이면서 이중잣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민노총 등이 경찰에 신고한 참가자는 총 만 삼천 명으로 최근 하루 확진자 수가 시월 초의 두 배인데도 친정부 성향 단체들에 대해서는 대규모 시위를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경찰과 서울시는 이번 민노총 집회에 대해서는 관대한 입장을 보이냐는 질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이 단계에서 일 단계로 완화됨에 따라 코로나 확산 우려가 줄어들었기 때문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한항공이 산업은행의 지원을 받아 아시아나항공 인수를 추진합니다. 십삼일 항공업계에 따르면 아시아나항공의 채권은행인 산업은행은 대한항공을 보유한 한진그룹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아시아나항공의 인수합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와 금융위원회 등 관련 부처 역시 이 같은 방식을 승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합병할 경우 자산이 사십조 원에 달해 전 세계 십 위 안에 드는 초대형 항공그룹이 탄생하게 됩니다. 한진그룹은 이르면 다음 주 아시아나항공의 인수 의향서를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자동차가 모빌리티 기업으로 변화하기 위해 사명에서 자동차를 빼고 기아로 변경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아차의 사명 변경은 자동차 제조업체라는 이미지를 벗고 모빌리티 기업으로서 색깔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실제 기아차는 정체성을 상징하는 엠블럼 변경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아차 관계자는 사명 검토는 다각적으로 검토하고 있어 기업 브랜드 이미지 강화를 위한 적절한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엘지전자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고객들을 위한 무선 청소기 LG 코드제로 에이 나인 에스 펫 씽큐를 출시했습니다. 신제품의 펫 전용 흡입구는 패브릭 소재의 소파와 카펫에 붙은 반려동물의 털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엘지전자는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시험 인증기관인 인터텍의 실험 결과 이 흡입구는 시험용 쿠션에 있는 반려동물의 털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제거했습니다. 간편 비움 시스템은 먼지통 안에 있는 반려동물의 털을 압축해 먼지통에 담을 수 있는 털의 양이 최대 두 배까지 늘어 먼지통을 비우는 횟수를 줄였습니다.
이베이코리아가 연간 최대 쇼핑 축제 빅스마일데이에서 사천만여 개의 제품을 판매하는 등 또 한 번 최다 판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삼천오백만여 개의 제품이 팔렸던 지난해 행사보다도 십오 퍼센트 늘어난 수준입니다. 특히 코로나 영향으로 대량 구매가 많았던 생필품이 역대급 판매 실적을 기록했고 쌀쌀해진 날씨에 겨울 제품의 인기도 높았습니다. 이베이코리아 관계자는 코로나 영향으로 언택트 소비 트렌드가 확산되는 것을 감안해 빅브랜드와 메가 스폰서십을 확대하고 최대 사십만 원 할인 등 혜택폭을 대폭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디지털조선일보가 주최하는 앱 어워드 코리아 이공이공 올해 앱 행사가 지난 십이일 코리아나 호텔 다이아몬드홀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앱 어워드 코리아 이공이공에는 우수한 기술력과 참신한 아이디어로 디지털 전환을 선도한 여덟 개 분야 스물한 개 앱이 선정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 대유행으로 비대면 문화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안전과 건강 관련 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심사위원을 맡은 고려대학교 최진영 교수는 이번에 선정된 올해 앱 모두 모바일 시대를 주도할 탁월성과 신뢰성을 두루 갖췄다며 앞으로도 모바일 대한민국의 자부심이 돼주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은 지난 십이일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해 각각 교육 입국과 산업 입국을 이뤘다고 평가했습니다. 박 의원은 이날 연세대 학부생을 대상으로 한 리더십 워크숍 온라인 강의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이른바 계몽가로 한글과 학문을 가르치려는 일에 전력을 썼던 사람이라며 학교 지을 돈도 없던 나라에서 교육이 국민의 의무이고 무상으로 해야 한다는 걸 교육법에 명시했다고 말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해선 군사독재 반인권은 정확하게 평가해야 한다면서도 산업 입국의 길을 닦기 위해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 고속도로가 깔렸기 때문에 대한민국 수출 물류 대동맥이 만들어져 십 년에서 이십 년 뒤를 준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과거 고 노회찬 전 정의당 의원이 발의했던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두고 국민의힘과 정의당이 손을 잡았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과거 노회찬 전 의원이 발의했던 법안으로 재해사고가 발생했을 때 기업과 정부 책임자에 대한 처벌을 대폭 강화하는 게 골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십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중대재해 방지 및 예방을 위한 정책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이 미온적 태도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낙연 대표가 이를 받아들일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비즈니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